음,
저기 산타 저기 저기 어.
음, 오늘, 오늘 귀농하다가 오늘 잠시 이제 바람을 쉬러 왔습니다. 오늘 여기가 봉화에 뭐 산타마리라 하는 데인데 너무 참 아름답고 멋있게 해놨습니다. 자, 오늘 와이프도 이제 같이 오고, 자, 우리 친구분들도 같이 모이면서 참 재밌게, 음, 오늘 굉장히 참 즐겁고 좋은 날입니다. 자, 멋있게, 자, 우리 친구분들, 자, 자, 왔고, 손님도 가끔 좀 있고, 산타 싱글레방도 있고, 순례방과, 야, 자, 음, 아름다운 물도 있고, 자, 산이, 아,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자, 경치도 아름답게, 자, 공원처럼 아주 좋게 잘 멋지게 한다. 음, 뭐, 산타바이를 간데, 오늘 뭐, 문 장갑도 오늘 손님들이 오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조용하니까 참 놀기 좋습니다. 저, 우리, 저, 같이 온 일행, 저, 사모님들, 자, 세 분들, 자, 멋있게 아름답게 끌어왔습니다.